아. 아.
딱 우리 맞았는데 수준이 그자 지영아.
예.
딱 맞았는데.
예.
아예.
어, 주문할까? 어, 전화를 안 받더라. 알았어. 어디 거기에. 그 밥만 먹어. 엄마랑 아빠도 먹어야지.
쿠폰 얘기 아이가? 아씨. 아씨. 쿠폰 내기 아니라.
지웅이 전화번호 저장 안 돼 있네.
찌라고 치라고 그냥. 키보드 패드에 찌라고.
찌 안 나오는데.
어.
키패드에서?
아, 카메라 있네. 아, 몰랐다. 아, 카메라가. 카메라가. 아, 몰랐다. <coughs> 중.
네, 안녕하세요. 저 일진님인데요. 네, 저희 항상 주문하듯이 해주시고요. 치킨하고 샐러드 하고 양념소스 해주세요.
전화해갖고 이 친구는 뭐 열심히 하는 거.
젓가락도 네.
아, 뭐, 어?
남구 파워미터 가야 돼.
네.
아, 그거 오라잖아. 아, 형 안 가나? 나 오라던데.
네.
어? 그런지 뭐야?
네, 네.
내가 용화, 용화인데, 아이가.
감사합니다.
아, 용화 연락 와서 카톡 왔던데 오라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오늘 못 가겠다. 몸이 아파. 내가 못 봤다, 하지 마.
여보야.
아니, 내 간댄 형님 안 갔거든. 어?
아니, 그렇다고 우리가 다섯 시, 여섯 시밖에 못 받는
어, 깜빡했네. 아.
왜 다 넣어, 성호야?
갈랬는데.
아, 네, 남구 파워미터 네, 그 약속 있어가지고.
아홉
너, 너 가, 너 가도 된다, 가라.
오늘 막 하얗게 불태우는
그거 가도 된다.
파워민턴이요? 안 갈 건데.
어, 어.
파워미팅이 어디고?
그 공치로 가.
하려고 여기서도 지금 안 치주는데. <laughs>
아, 하지, 한개 맞아. 저기 한개 맞아. 한개 맞아.
아, 아, 얘들 나오면 우리 그거 합시다.
뭐.
삼 대 이.
야, 저기 오면.
어, 어. 준비됐습니까?
나, 나는 늘 준비돼 있지.
장난식으로 하지 말고 진지하게 하세요.
막 때리라고 내가 진짜로 괜찮겠나?
어, 어.
뭐,
어, 진짜지?
어. 좋았어.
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
그렇죠. 우리가 칠 수 있는 정도로. 정말 안녕.
니 칠십 정도로?
우리가 칠 수 있는 정도로. 배꼽 이런 데 오면, 오면 좀 치기 아프잖아. 무릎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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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릎.
배꼽이 치기 제일 좋지.
아! 여기가 치기 어렵네. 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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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목.
그래, 가슴 치기가 너무 어렵지.
어, 가슴 빼고 해주세요.
가슴 그러면 가슴 밑으로는, <laughs> 아니, 가슴 밑으로 이래가지고 치기 편하다.
가슴 빼고 해주세요. <laughs>
밑으로, 밑으로 하고.
네.
놔보라. 그래, 잘했다, 잘했다. 놔보라. 야, 그 클래치인데 놔보라 했다. 지금 순간 생각을 했다. 맞지? 보살리. 순간 생각을 했다. 아니, 옷이, 옷이 보살 스님 옷 입고 다니는데.
아니다.
저 스님 옷 입고 다니는데.
저거 오늘 예쁜데요, 세트 옷.
아니, 오늘 말고.
아, 조짝이 가났어?
조끼하고 옷이 보살 옷 입고 잘.
아, 맞아요.
어, 그 거짓말 보살 옷 입고. 보살이라, 보살. 어, 때리라, 이거는. 그래, 나이스.
고려 고려 우리가
그래, 어.
오, 나이스. 야, 끝나면 영재님이랑 한다.
응. 좋, 좋은 공은 때리고 나쁜 거는 그대로 놓고.
아 정말.
아, 미안하다.
야, 야, 한 삼 분 안 찍겠다.
<laughs> 삼 분 안 지키.
몰랐다, 몰랐다.
꼭 내가 좋아하는 시, 자리에 딱 서 있노. 네.
출연하고 싶으시면 같이 게임을 하시면 됩니다.
유재문이 화났어? <laughs>
롱 주뿌라. 그래. 오. 오, 잘한다. 준비하고. 직선. 그래.
나이스! 아우, 아웃이다. 아웃이다.
얼굴이 빨개지는데요.
안 치고네, 이 새끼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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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안 치고, 안 치고 봤어.
누구?
너무 힘들다.
잘한다. 앞에.
진짜. 언니 칠한
아,
내 친구인데.
엄마야.
선영 앞에 가야지.
나이스!
어.
삼십 분 더 다 붙여나갔다.
천천히, 천천히. 롱은 천천히 해야지. 어디에? 명절 때 어디? 아, 운동하러 오라고?
와, 이 팔찌 너무 멋진데요?
명절 운동하러 오라고?
게르마늄 팔찌 아니에요? 게르마늄 팔찌.
어, 만 원 주고 샀다.
너무 멋지다.
줄까?
네?
멋지서 샀다. 만 원 주고.
만 원? 만 원은 효과 없다.
아니다. 만 원 아니다. <laughs> 색깔이 이쁘가 샀다, 이거.
만 원짜리 없다.
난, 난 내일은 뭐. 오라고, 쉴 때 안 가, 짜들이 안 가잖아, 니. 관계 안 가잖아. 난 쉴 때 이번에 아, 서울 안 가기로 했거든. 이번에.
혹시 누구 있어요?
어, 우리 형이더라고. 오늘 갈래도 안 갈래도.
모친은 어디?
문
그러면 글로 가야지.
응? 아, 이번에 안 간지 오래돼가. 한 번 안 갔거든.
아, 형님.
가는데 뭐, 가는지 몰라. 지금 내려온다네, 이번에.
형님 안 좋은다면서요?
어?
형님 안 좋은다면서요?
형이 만족한다고. 별로 보면 형제끼리 원래 안 친구 친하면 안 되더라.
음.
이번에 지금 내려온다대. 근데 나이 드니까. 어릴 때 많이 싸워도 나이 드니까 안 좋더라고. 그러면 무뎌졌어.
무뎌지네. 그 감정이.
응, 감정 같은 거 무슨 그래. 이게 하고 싶은 대로 해라. 그러니까 열정 있고 힘 좀 있을 때는 막 서로 막 이렇게 부딪혀도 힘 서로 힘 못 가는데 뭐 힘 때문에. 아, 좀 이번에 출석 때 놀러 가려고 일정 잡아놨더니 아씨 너무 늦게 잡는 바람에 표가 없더라.
어디 가신대요?
아니 어디 갈라고 그냥.
누구랑 언니랑요?
어, 알아서 또 제주도 놀러 가고.
오, 에이, 입 너무 임박하다.
아니 그
연휴가 근데. 연휴가 같은데, 임박하다.
그래 아니 아까 갈라고 했는데 깜빡해버렸어. 이거 이제는 이제 뭐 한다고. 그 갈데 없어 어디 갖고
미신님 다 받았어요? 아직 못 봤어요.
좀 받아온다 고생이야 들어가가. 아, 맞아, 니 좀 받아온다. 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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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고 좀 받아온다. 시.
그러면은.